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패치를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게임 방향성을 정하는데 도움을 드린 영상입니다. 패치 대비 필수 행동 첫 번째는 이호증 토핑 존버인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로운 효과 증가 능력치를 올려주는 초코 캔디 에픽 토핑을 존버하는 것이고요. 강화에 필요한 토핑 조각과 골드도 존버를 해야겠죠. 이호증 토핑을 존버하는 이유는 새로 나오는 검불 다이브맛 쿠키의 특수 무적 효과 때문인데, 피해 감소와 체력, 방어력과 해오감 등 방어 관련 능력치가 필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래서 토핑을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스킬 효과를 읽어보면 이로운 효과 증가 수치에 따라 대성공 유물을 찾을 확률이 올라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더 읽어보면 유물의 종류에 따라 아군 발동 효과가 다르다, 랜덤 효과가 존재할 가능성도 좀 있는데, 십이 강을 한 초코캔디 토핑 다섯 개를 모두 착용하며 이호증의 부업으로 최대 십 퍼센트 조금 안되는 쿨까지 세팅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검불다이버 스킬에 랜덤 효과가 존재할 것으로 추측이 되기 때문에 만약 함정 효과가 존재한다면 쿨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스킬을 많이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무조건 이호증 토핑을 써야 한다, 이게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에픽 토핑을 강화하기보다는 가급적 존버를 해서 모으는 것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 오이스터를 예로 말씀드리면 쿨 타임 수치마다 쫄 몇 마리를 소환하는지 딱 정해져 있습니다. 패치가 끝나고 검불 다이버를 뽑은 다음 스킬 설명을 직접 읽어봐야 적정 세팅을 알 수 있을 것 같고, 게임 콘텐츠에 최적화된 녹스 앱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자유로운 가상키 설정으로 수동 조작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내 피씨에서 좀 더 넓은 시야로 마음껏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로 녹스 앱플레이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아레나 시즌 종료까지는 아직 멀었고 토벌전 빌드도 목요일까지는 연구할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강화까지는 서두를 필요는 없고 에픽 토핑만 존버하는 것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다행히 이호증 토핑을 좀 모아놓긴 했는데, 이호증 토핑이 아예 없으신 분은 고기젤리를 투자를 해서 모아야 할 것 같고, 저처럼 이호증 토핑을 어느정도 모아두신 분은 블랙펄제도 랭커에 욕심 있으신 분은 패치 전까지 기록을 갱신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은데, 패치 이후에 자동 충전되는 고기 젤리를 블랙펄제도에 투자를 하기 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입니다. 자, 패치 대비 필수 행동 두 번째는 생산 개선 대비인데, 데브나우 비하인드에서 미리 공개된 쉽게 말하면 생산 전광판 기능, 공식 명칭은 왕국 생산 모아보기예요. 이게 다음 패치에 추가가 된다는 거죠. 제가 비하인드 요약 영상에서 생산 전광판 기능은 개선이 더 필요해 보인다 언급했던 기억이 있는데, 한 번에 채우기 기능이 추가가 되면서 비하인드에 미리 공개된 것보다 더욱 발전된 형태로 나온 것 같고, 키 왕국의 산업혁명이 일어났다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더욱 효율적인 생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연구소 연구를 통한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해요. 연구를 돌릴 수 있는 노움을 패치 일정에 맞게 여유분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고, 묶음 생산 기능 활용에도 건물 레벨업 때문에 노움 확보가 필요한데 생산품을 최종 테크까지 올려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트 화환과 젤리 빈 정식, 크로아상을 아직 오픈 안 한 상태인데, 전광판 활용으로 왕국 생산력이 더 올라가면 그만큼 생산품이 더 쌓여서 추가 생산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것 같긴 한데, 이제는 다른 최종 생산품들을 오픈을 해야 하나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 같고, 묶음 생산을 활용하기 위한 최종 생산품 오픈은 각자 사정에 맞게 잘 결정하시면 될 것 같네요. 패치 대비 필수 행동 세 번째는 주사위 이벤트인데, 구월 이십칠일 패치와 맞물려서 주사위 이벤트가 종료가 돼요. 이 주사위 이벤트가 많은 재화를 주는데 수원나무 납품으로 주사위를 얻으면서 대무역 성적도 같이 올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아레나에서 십 회 승리를 하면 주사위를 삼십 개씩이나 줍니다. 그리고 일반 보드판 완주에 따른 심야의 결정 보상도 있기 때문에 그동안 수호의 성전이랑 블랙펄 제도를 하느라 상대적으로 아레나는 좀 소홀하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주사위가 저처럼 쌓이신 분은 주사위를 다 쓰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처럼 아레나 티켓이 쌓여 있다면 아레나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